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혜노트입니다. 요즘 산책하다가 얼굴에 벌레가 붙은 적 있으시죠? 까만 벌레 두 마리가 붙어서 날아다니는 거 보셨나요? 최근에는 인천 계양산 일대를 중심으로 이 벌레가 엄청나게 많이 출몰하면서 시민들 사이에서 불쾌감과 혐오감이 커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서울 북한산과 수도권 곳곳에서도 러브버그가 대량으로 발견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산책이나 외출을 꺼리고 계십니다. 정말 불쾌하고 무서우셨을 거예요. 이게 뭐지? 혹시 위험한 건 아닌가? 이런 걱정하고 계실 텐데요. 특히 인천이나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은 요즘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 너무 징그럽다고 아예 밖에 나가기를 무서워하세요. 산책도 못하고 운동도 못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실제로 칠십이 세 최영자 할머니는 지난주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침에 공원에서 운동하는데 갑자기 까만 벌레가 얼굴에 딱 붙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질렀어요. 혹시 독이 있는 건 아닌지 걱정돼서 그 뒤로는 밖에 안 나가고 있어요. 육십팔 세 김봉수 할아버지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차를 타고 가는데 앞유리에 벌레가 우르르 붙더라고요. 와이퍼로 닦아도 계속 붙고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 이런 벌레는 평생 처음 봤는데 대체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이런 걱정과 불안감 충분히 이해해요. 갑자기 나타난 낯선 벌레니까 무서우실 수밖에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모든 걱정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이 벌레가 정확히 뭔지, 왜 갑자기 나타났는지, 위험한지 아닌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까지 모든 걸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보세요. 이 벌레의 정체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름은 러브버그예요. 영어로는 러브버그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사랑벌레라고도 불러요. 왜 이런 귀여운 이름이 붙었냐면 항상 두 마리가 붙어서 다니기 때문이에요. 수컷과 암컷이 짝짓기를 하면서 꼬리끼리 붙어서 날아다니거든요. 그래서 마치 사랑하는 연인처럼 보인다고 해서 러브버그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생긴 모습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크기는 일 센티미터 정도로 작아요. 몸통은 까맣고 날개는 투명해요. 머리 부분이 약간 주황색이나 붉은색을 띠는 경우도 있어요. 가장 특징적인 건 두 마리가 붙어서 다닌다는 거예요. 앞에 있는 건 암컷이고 뒤에 있는 건 수컷이에요. 이렇게 붙어서 몇 시간에서 며칠 동안 함께 다녀요. 짝짓기가 끝나면 따로 떨어져서 살아가요. 그런데 왜 갑자기 우리나라에 이런 벌레가 나타난 걸까요? 세 가지 주요 원인이 있어요. 첫 번째는 기후 변화예요.
지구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원래 남쪽 따뜻한 지방에서만 살던 벌레들이 우리나라까지 올라오게 된 거예요. 러브버그는 원래 동남아시아나 중국 남부 지역에서 살던 벌레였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기온이 올라가면서 이들이 살기 좋은 환경이 된 거죠. 특히 올해는 유난히 더웠잖아요. 그래서 더 많이 나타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도시의 열섬 현상이에요. 도시는 시골보다 기온이 이에서 삼 도 더 높아요. 아스팔트와 콘크리트, 자동차와 에어컨 때문에 열이 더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러브버그가 살기 더 좋은 환경이 된 거예요. 특히 인천이나 수도권 같은 대도시에서 더 많이 보이는 이유가 이 때문이에요. 세 번째는 외래종 유입이에요. 사람들이 물건을 수입하거나 여행을 하면서 벌레 알이나 애벌레가 함께 들어올 수 있어요. 화물 컨테이너나 항공기를 통해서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환경이 살기 좋다고 판단되면 번식을 시작하는 거죠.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해드릴게요. 러브버그는 위험한 벌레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위험하지 않아요. 안심하세요. 사람을 물지도 않고 독도 없어요. 전염병을 옮기지도 않아요. 그냥 불쾌감만 줄 뿐이에요. 붙으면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해롭지는 않다는 뜻이에요. 오히려 러브버그는 익충이에요. 즉, 사람과 자연에게 도움이 되는 벌레라는 뜻이에요. 어떤 도움이 되냐면 첫째, 분해 작업을 해요. 땅에 떨어진 낙엽이나 죽은 식물을 분해해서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역할을 해요. 이렇게 해서 흙이 더 좋아져요. 둘째, 수분 작업을 해요. 꽃에서 꽃으로 날아다니면서 꽃가루를 옮겨주는 역할을 해요. 벌이나 나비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식물들이 열매를 맺는 데 도움을 줘요. 셋째, 자연 비료가 돼요. 러브버그가 죽고 나면 땅으로 돌아가서 식물들의 영양분이 돼요. 이렇게 보면 러브버그는 자연 생태계에 꼭 필요한 좋은 벌레예요. 징그럽다고 해서 나쁜 벌레는 아닌 거죠. 그럼 러브버그는 언제 어디서 주로 나타날까요? 시기부터 말씀드리면 주로 늦봄부터 초가을까지 나타나요. 오월부터 시월까지가 활동 시기예요. 특히 칠월부터 구월까지가 가장 많이 보이는 시기예요. 하루 중에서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해요. 이 시간대가 기온이 가장 높고 햇빛이 강할 때거든요. 날씨가 흐리거나 바람이 많이 불면 활동을 잘 안 해요. 비가 오면 거의 보이지 않아요. 장소는 주로 어디서 볼 수 있냐면 공원, 산책로, 화단 주변이에요. 꽃이 많은 곳이나 나무가 우거진 곳에서 자주 볼 수 있어요. 아파트 단지 내 조경 공간에서도 많이 보여요.
특히 연못이나 분수대 같은 물이 있는 곳 주변에서 더 많이 나타나요. 하지만 집 안으로는 잘 들어오지 않아요. 밖에서만 주로 활동하는 벌레거든요. 이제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여섯 가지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옷 색깔을 조심하세요. 러브버그는 흰색을 좋아해요. 흰색 옷을 입으면 더 많이 붙어요. 반대로 검정색이나 네이비색, 어두운 색의 옷을 입으면 덜 붙어요. 산책하실 때는 가능하면 검정색 옷을 입고 나가세요. 모자도 어두운 색으로 쓰시고요. 두 번째, 향이 강한 것들을 피하세요. 러브버그는 단 냄새나 강한 향을 좋아해요. 향수, 헤어스프레이, 화장품의 냄새에 끌려올 수 있어요. 산책할 때는 향이 강한 것들은 사용하지 마세요. 특히 꽃향기나 과일향이 나는 제품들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시간대를 조절하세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에 가장 많이 나타나니까 이 시간대는 피하세요. 이른 아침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사이나 저녁 다섯 시 이후에 산책하시는 게 좋아요. 이 시간대에는 러브버그 활동이 줄어들어요. 네 번째, 붙었을 때 대처법이에요. 러브버그가 옷이나 몸에 붙으면 손으로 털어내려고 하지 마세요. 더 꽉 달라붙거나 다른 벌레들까지 끌어올 수 있어요. 부드럽게 털어내거나 물을 사용해서 씻어내는 게 가장 좋아요. 집에 돌아오시면 바로 샤워를 하시고 옷도 빨아주세요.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시면 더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집 관리 방법이에요. 집 안으로 들어오는 걸 막으려면 방충망을 잘 관리하세요. 하지만 러브버그는 원래 집 안으로 잘 안 들어와요. 밖에서만 활동하는 벌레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방충망에 구멍이 있으면 수리해 주시고요. 여섯 번째, 차량 관리예요. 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러브버그가 차에 많이 붙을 수 있어요. 특히 앞유리, 범퍼, 라디에이터 부분에 많이 붙어요. 붙었을 때는 미지근한 물로 바로 씻어내시면 돼요. 너무 오래 놔두면 말라붙어서 제거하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세차할 때 부드러운 스펀지나 천을 사용해서 닦아주세요. 이제 실수를 줄이기 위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드릴게요. 산책 전 체크할 것들. 어두운 색 옷 입었나요? 향수나 화장품 너무 많이 안 발랐나요? 시간대가 적절한가요? 아침 일찍이나 저녁? 모자나 스카프 준비했나요? 물티슈나 수건 챙겼나요? 산책 중 주의할 것들. 벌레가 많은 곳에서는 빨리 지나가세요. 입이나 코로 숨 쉬지 말고 코로만 숨 쉬세요. 꽃밭이나 연못 근처에서는 더 조심하세요. 붙어도 당황하지 말고 차분히 대처하세요. 산책 후 할 일들. 집에 오자마자 옷 털어내기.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기. 옷 바로 빨래통에 넣기. 차에 붙은 벌레 확인하기.
그런데 왜 주변 분들에게도 이런 정보를 알려야 할까요? 첫째, 불필요한 공포를 줄일 수 있어요. 러브버그가 위험한 벌레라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정확한 정보를 알려주시면 안심하실 수 있어요. 둘째, 함께 대처하면 더 효과적이에요. 혼자만 조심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동네 전체가 함께 대처하면 더 좋아요. 셋째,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벌레 때문에 산책을 포기하시면 건강에 안 좋잖아요. 올바른 정보를 알면 계속 운동하실 수 있어요. 넷째, 잘못된 정보 확산을 막을 수 있어요. 요즘 인터넷이나 카카오톡으로 잘못된 정보들이 많이 돌아다녀요. 러브버그가 독이 있다거나 병을 옮긴다는 거짓 정보들 말이에요. 여러분이 정확한 정보를 알려주시면 이런 혼란을 막을 수 있어요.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는 꼭 알려주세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 산책을 좋아하시는 분들, 벌레를 무서워하시는 분들, 정확한 정보 없이 걱정만 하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말씀해주세요. 러브버그라는 벌레인데 해롭지 않아요. 불쾌하긴 하지만 위험하지는 않아요. 며칠 지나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어두운 옷 입고 시간대만 조절하면 돼요. 혹시 러브버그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추가로 설명해 드릴게요. 러브버그는 보통 얼마나 오래 사나요? 성충이 되면 이에서 삼 주 정도 살아요. 그렇게 오래 사는 벌레가 아니에요. 러브버그가 물건을 갉아먹나요? 아니에요. 러브버그는 식물의 즙이나 꽃의 꿀을 먹어요. 나무나 옷, 음식을 갉아먹지 않아요. 러브버그 때문에 농작물 피해가 있나요? 오히려 도움이 돼요. 꽃가루를 옮겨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해충이 아니라 익충이에요. 러브버그를 죽여도 되나요? 자연의 일부니까 가능하면 죽이지 마세요. 불쾌하시겠지만 며칠 지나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함부로 살충제를 뿌리면 다른 좋은 벌레들까지 죽일 수 있어요. 러브버그가 집안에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창문을 열어서 자연스럽게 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니면 컵과 종이를 사용해서 조심스럽게 밖으로 내보내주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러브버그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벌레는 며칠에서 몇 주 정도 나타났다가 자연스럽게 사라져요. 계절이 바뀌고 기온이 떨어지면 활동이 줄어들어요. 지금 당장은 불쾌하시겠지만 곧 해결될 문제예요. 그리고 산책이나 운동을 포기하지 마세요. 건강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대처법만 잘 지키시면 충분히 운동하실 수 있어요. 밝은 옷 입고 시간대 조절하고 붙으면 물로 씻어내시면 돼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면서 건강한 생활을 계속하세요. 러브버그도 자연의 일부거든요.
무조건 박멸하려고 하지 말고 조화롭게 지내는 방법을 찾아야 해요. 그리고 이웃 어르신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함께 정확한 정보를 나누면서 불필요한 걱정을 덜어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러브버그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한 산책 계속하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